안녕하세요, 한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심연 92층을 공략해 보겠습니다. 92층 클리어 보상은 37,000 골드를 줍니다. 제 부계정으로는 도저히 92층 공략하는데 힘들 것 같아서 본계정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. 92층에 등장하는 바사르예요. 스킬 보면은 치명타 발생 시 속도 증가 버프, 그리고 적 전체 공격 강화 불가 2턴, 그리고 공격력 속도 중첩 증가합니다. 그리고 적 전체 공격해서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고요. 강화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피해량이 증가하네요. 그리고 바사라고 같이 등장하는 쫄이거든요. 이 스킬이 은근히 짜증이 나더라고요. 적을 핥아 아군 전체 행동 게이지 증가, 적이 냉기 속성인 경우에는 행동 게이지가 추가로 증가합니다. 이 쫄 때문에 냉기 속성, 흔히 물 속성이라고 그러죠. 냉기 속성 영웅을 팀에 편성하시면 힘들어요. 디지 같은 경우도 좀 쓰기 좀 힘들더라고요, 해보니까. 그 이외에 또 눈여겨보실 게, 그 이외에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. 저는 이 덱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.
여신의 뜻에 따라
덱을 일단 편성하실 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물 속성은 배제를 시켜주세요. 1라운드는 이렇게 세 마리 등장하는데, 이 가운데 보시면은 이 마법사 같이 보이는 애가 시작과 동시에 궁극기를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마도사부터, 마법사? 마도사, 아무튼 가운데 있는 이 쫄부터 잡아주시고 편안하게 2라운드 넘어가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
지금부터가 진짜야?
저항해버렸죠? <laughs>
피어나라. 안식을 드리죠. 영원한 맹세.
여기 저항이 신기하네.
전력을 다할게요. 피날레를 장식해볼까요? 무서워. 새 노래를 들어주세요. 제 무대예요. 여기에요. 상대해드리죠.
가운데 쫄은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.
기다리던 순간이네요. 자, 조심하세요.
확실히 오토마톤 타워가 이 데미지가 상당히 아픈 것 같아요.
누가
해보니까 확실히.
명을 따르겠습니다. 이단이라면 처단해주겠어. 최고의 마법을 보여드리죠. 더 버텨주실 수 있죠?
자, 1라운드는 이렇게 클리어했고요. 2라운드 보스 바사르 추가 스킬 한번 볼게요. 자, 사막의 힘. 턴 시작 시 냉기 속성인 적의 강화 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. 네. 바사르 앞에 있는 쫄 3마리하고 바사르 이 추가 패시브 스킬 때문에 냉기 속성 영웅은 팀에 편성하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쫄도 상당히 많은데 제가 볼 때는 이 쫄을 잡지 말고 어차피 바사르 피가 얼마 안 되거든요. 바사르를 잡아주시는 게 빠른 클리어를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
곁에 있을게요. 여기에요. 오늘의 전투는 어떨까요?
자, 데미지가 상당히 아프죠? 오, 이러다가 벨로나가 죽겠습니다.
설레는데요?
한 번은 버텼네요.
절 재밌게 해주세요. 검을 뽑을 때가 왔네. 괜찮아요. 들리나요?
자, 이렇게 피를 채워주고요.
최고의 마법을 보여드리죠. 이제야 싸우는 것 같네요.
<laughs> 덤벼봐. 영원히 잠들기를. 곁에 있을게요. 만개하라. 꽃의 검이여.
자, 이렇게 바사르한테 디버프를 넣어줬고요.
제 노래를 들어주세요.
자, 타마린느.
거예요. 신사숙녀 여러분. 기다리던 순간이네요.
자,
피날레를 장식해를
벨로나 데미지가 상당히 세게 들어가죠. 이렇게 표적이랑 반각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곧 있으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
이단이라면 처단해주겠어.
자, 여기서
내 실력을 증명할 때야.
자, 이렇게 바사르 정리를 했고요. 92층 공략 포인트 짧게 짚고 넘어가면은 냉기 속성 팀에 편성하지 말아주세요. 말아주시고, 그리고 바사르 집중 공략을 해주셔가지고 쫄 잡지 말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. 만약에 바사르 잡는데 이게 딜이 부족해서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앞에 쫄 그 세 마리 있었잖아요. 그 행동 게이지를 땡기는 쫄. 행동 게이지 땡기는 쫄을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바사를 공략하면은 좀 더 쉽게 안정적으로 공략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러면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은 93층 공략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